서부 컨퍼런스 센트럴 디비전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1위 콜로라도 애벌랜치인데 승점 65점이고요. 지난주에 시카고전 승리, 보스턴전에서 1대3으로 뒤지다가 3피리어드 종료 36.5초 전에 동점골 터뜨리더니 결국 연장 가서 4대3으로 이겼습니다. 이 경기 승리로 홈 경기 17연승을 달성했는데 구단 역대 홈 경기 최다 연승 신기록이에요. 이후에 시카고전 또 승리가 됐고 최근 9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더 멀리 멀리 달아난 선두 질주 행보의 지난주였어요. 최근 21경기 19승 1패 1OT 대단한데 네이선 맥키넌 선수 부상은 좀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2위는 내슈빌 프레데터스입니다. 승점 58점이고요. 시애틀전 역전승 후에 에드먼턴전 슛아웃패가 있었던 지난주였고 3패 1 OT 후에 최근 4경기 성적은 3승 1 OT 좋았습니다. 3위는 세인트루이스 블루스입니다. 밴쿠버전 역전승, 캘거리와의 홈앤홈 2연전 1승 1패로 마무리했고 6경기 연속 승리가 없었던 위니펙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지 못했어요. 세인트루이스가 위니펙에게 잡혔습니다. 그리고 4위는 미네소타 와일드입니다. 몬트리올전 8대2 대승 이후에 뉴욕 레인저스전 2골차 역전승, 4연승을 달렸던 미네소타의 지난주였고요. 2위 팀에게 지금 승점 3점 뒤져 있지만 6경기나 더 남아있다는 점, 미네소타로서는 충분히 또 다시 한번 또 상위권 선두 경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준비는 되어 있어요. 5위는 댈러스 스타스 여전히 위치를 지키고 있습니다. 필라델피아, 뉴저지 상대로 승리했고 워싱턴전에서는 0대5로 대패를 하면서 4연승은 끝났습니다. 6위는 역시 위니펙 제츠인데요. 피츠버그 상대로 두 골차 앞서다가 결국 슛아웃패를 당했고 플로리다, 밴쿠버 상대로도 연패가 이어졌습니다. 세인트루이스전 승리하면서 4패 2 OT 후에 7경기 만에 또 승리를 챙겼던 위니펙 제츠였습니다. 시카고 블랙호크스는 7위인데요. 콜로라도전 두 경기가 지난주에 있었는데 모두 정규패했고 디트로이트와의 경기에서는 딜런 스트롬 선수의 해트트릭을 발판으로 해서 8대5로 승리했습니다. 이 경기 5경기 만에 승리였어요. 8위는 애리조나 카이오츠인데요. 피츠버그, 보스턴, 버펄로 상대에서 모두 정규패, 5연패가 이어졌었던 애리조나 카이오츠입니다. 자, 센트럴 디비전 콜로라도의 기세가 지금 멈출 줄을 모르네요. 홈 경기 17연승 구단 신기록에 9연승인데 야, 너무 앞서가는데요?
예.
네.
예, 뭐 이제 분위기는 다 회복을 했다라고 보고 뭐 홈 연승이라든가 굉장히 분위기 자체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팀 같은 경우는 이제 평균 4.13골이죠. 아직도 이제 4골 이상을 넣는 페이스가 유지가 되고 있고 이런 페이스만 솔직히 유지가 된다면 정규 시즌에서 고전할 그 여지는 없습니다.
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그냥 경기당 4골을 넣고 지는 경기는 사실상 이제 거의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요 이제 득점력 부분이 이제 초반 중반까지도 지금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 자체는 이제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결국은 지금 맥키넌 선수가 이제 홀 선수한테 이 충돌이 있으면서 이 자기 스틱에 이제 코 쪽에 부딪히게 되면서 안면 부상 당했고 이제 코 골절 이제 명백하게 보이는 그런 장면이 있었고요.
네.
그리고 뇌진탕까지 있기 때문에 올스타전 출장이 거의 지금 불투명한 상황이라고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 부분까지 감안을 한다면은 지금 이 복병을 만난 셈이 됐고 굉장히 이제 잘 나가는 부분. 그리고 이제 조금 짚어드리고 싶은 부분은 1월 이후에 14승 0패 1연장패는 맞거든요. 근데 연장 유승부 7번입니다. 그 중에서 결국은 6승 1패를 했다는 거죠.
연장에서도 계속 이기고 있다는 것도 참 근데 놀랍긴 하네요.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그 연장 이후에 대한 이면에 대한 부분을 항상 말씀을 드리죠.
네.
그리고 결국 연장에서의 하키 3대3 슛아웃 같은 부분에서의 성적 같은 부분은 어느 팀에게 이제 승리가 가더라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 굉장히 많이 펼쳐지는 거 하키 많이 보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결국은 컵을 들 수 있는 그러한 플레이오프 승자를 결정하는 부분에서는 3대3이나 슛아웃 없죠. 그런 부분까지 생각을 해본다면 이거는 그냥 물론 이제 이 쭉 4.13골을 쭉 유지를 하면서 경기력이 잘 나오는 부분 자체는 당연히 인정을 해줘야 되는 부분은 있지만 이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콜로라도라든가 토론토 같은 팀들을 contender에서 약간 배제하는 부분은 이런 부분도 어느 정도는 포함이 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수비진에서의 그런 피지컬적인 부분에 대한 수비 불안, 그리고 지금 컴퍼랑 프란초우스가 지금은 경기력이 올라왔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는데 이 두 선수 같은 경우도 프란초우스의 부상 공백, 그리고 컴퍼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주 탄탄한 넘버원 스타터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운 자원이거든요. 그런 부분에서의 약점이 드러나기 시작을 하고 이 항상 turnover prone으로 지적을 받는 뭐 잭 존슨 이런 선수들까지도 이제 선수진을 보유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생각을 해본다면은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올 시즌 캐드리 선수가 지금 생각보다 너무 잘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까지도 시즌 끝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한 여부라든가 플레이오프에 조금 더 타이트한 디펜스가 들어왔을 때에 대한 그 의문을 최근에 충족을 하지 못했는데 거기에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콜로라도가 이전 2년간의 큰 폭으로 전력의 변화가 있었냐라고 하면 그렇지는 않거든요.
네.
비슷한 컬러라는 겁니다. 그런데 수비진이라든가 goaltending은 지전보다 더 약해졌어요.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은 이거는 플레이오프 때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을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콜로라도가 지금 콜로라도 선수들이 지루를 영입을 뭔가 추진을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네.
조금 부족한 곳이 거기가 아니라, 물론 이제 지루가 들어오면 진짜 더 좋아지겠죠. 그런데 거기가 아니라 조금 다른 곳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드는데, 아니면 아예 그냥 아주 미래를 좀 팔면서까지 지루나 프로보로프를 둘 다 영입을 하게 되면 그건 조금 이야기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은 이상은 글쎄요, 지루를 영입하는 게 답인가라는 생각이 들긴 드는데, 물론 이제 뭐 지루가 가게 되면은 컵 이제 우승, 이제 지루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커리어에서 이제 컵 우승 이게 좀 없는 유형의 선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서 이제 그 기대치를 충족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콜로라도 입장에서도 이제 지루가 들어오면은 굉장히 좋은 카드가 될 수는 있겠죠.
예.
근데 개인적으로는 지루보다는 조금 다른 쪽을 보는 게 맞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뭐 그 부분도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너무나 기세가 좋은 콜로라도지만 또 그 이면에 감춰진 또 불안한 점 짚어주셨고요. 어쨌거나 콜로라도 애벌란치의 이 연승이 어디까지 갈지를 또 한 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